가능해. 허리 삼십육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어, 와이드 핏으로 나왔어요. 자, 총장 보도록 할게요. 총장 요거 남녀 공용으로 입으셔도 되는데 총장이 길이가 많이 길 것 같지는 않아. 어, 백칠십, 팔까지 나오면 백팔 정도 나오는데, 그러면 요거는 키가 한 백팔십까지, 백팔십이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밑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얘는 스트링, 어, 얘는 스트링 없는 제품이야. 스트링 없는 일자 제품이고, 어, 밑에가 조금 좁게 나와서 이게 바지에 걸쳐질 것 같아. 신발에 걸쳐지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컬러는 두 가지 나옵니다. 자, 뒤에 있는 게 블루고, 지금 여기 있는 제품이 베이, 아이, 라이트 베이지입니다. 라이트 베이지. 자, 요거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바지도 굉장히 길이가 길게 나왔어요. 자, 상의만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완전 베이지가 아니고 라이트 베이지예요. 라이트 베이지. 그래서 뭐 아이보리랑 거의 흡사한 컬러라 보시면 됩니다. 아이보리랑 흡사한 어, 정도 되고, 길이가 굉장히 여유있게 나왔어요. 자, 길이는 제가 지금 이렇게 안으로 많이 넣어 입었어요. 이렇게 내가 조절할 수가 있어요. 맨투맨 길이 길게 나오는 애들은 제가 길게 입고 싶으시면 이렇게 키가 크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어, 저처럼 키가 작은 사람들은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입으실 수 있으니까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유있게 나왔어요. 자, 여유있게 자, 칠칠팔팔 구구까지 다 가능한 제품이고, 어, 육십육도 약간 여유있게 입으시려면 육십육 분 입으시는 분들도 가능합니다. 자, 요거, 어, 피그먼트고요.